안녕하십니까, 유에치디프로입니다. 네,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는 랜케이블 찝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랜케이블 찍는 방법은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쉽고 어떻게 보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랜케이블의 랜선은 여덟 가지의 가닥수가 있습니다. 다른 블로그의 그림을 잠깐 열어봤는데요. 여기 보면 등색, 청색, 녹색, 갈색 여덟 가닥을 쓰고 있지만 데이터 통신선은 일, 이, 삼, 육, 예, 이렇게 데이터선을 사용했었었는데 이거는 텐백이죠. 저희가 기가바이트기 사용하다 보니까 나머지가 오, 칠, 팔을 다 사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똑같은 순서 배열로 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규칙적인, 어, 기준서가 있습니다. 이런 순서대로 선을 꼭 연결을 하셔야 되고 반대편도 똑같이 배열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의 부분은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순서를 보면은 등띠, 그 다음에 등, 그 다음에 녹띠, 그 다음에 파란색이 오고요. 파띠, 파란색, 파란색 띠가 오고, 그 다음에 녹색이 옵니다. 녹색이 오고, 그 다음에 등띠가 옵니다. 그 다음에 등이 오겠죠. 여기서 보면 배열이, 어, 띠가 있고, 그 다음에 원색이 있고, 띠가 있고, 원색이 있고, 띠가 있고, 원색이 있고, 띠가 있고, 원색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서부터는 약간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색깔별로 넣게 돼도 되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원거리를 가지 못합니다. 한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를 가버리게 되면 어, 손실이 나, 나기 때문에 이 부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항상 배열은 제가 이미지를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이 배열입니다. 이 배열로 꼭 이쪽과 뒤쪽에 대한 부분은 정해 주셔야 됩니다. 초보자 선 같은 경우는, 어, 요, 요 랜선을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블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할 때 여기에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등띠, 등, 녹띠, 그 다음에 청, 청띠, 그 다음에 녹, 갈띠, 갈. 정확하게 꼽혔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툴을 연결하여 이렇게 찝어주게 되면 뒤에가 다 잘렸죠. 잘린 거를 확인하고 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랜선이 잘 찝히게 되는데 얘의 단점은 뭐냐면 여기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 습기에 좀 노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좀 부식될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예전 방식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이렇게 끼겠죠. 이 툴로 직접 끼는 대신에 이쪽이 막혀 있기 때문에 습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케이블을 찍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만 초보자분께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사용하시다가 어느 정도 이제 숙달이 되면 어, 요 제품으로 바꾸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꼭 유의할 점, 배열은 제가 아까 전에 표기한 그 배열대로 꼭 어, 연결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유에이치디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